이래가지고 인도 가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제시카입니다. 이제 일곱 시인데 벌써 이렇게 푹푹 찝니다. 어젯밤에도 열대야로 잠을 잘 못 잤어요. 라이딩 계획은 없지만 혼자 한 바퀴 타려고 나왔어요. 배롱나무 가로수가 너무 예쁜 여기는 화원의 명곡입니다. 오늘은 이쪽에서 기네미재를 올라갈 거예요. 기네미재는 꽤 길고 경사도도 있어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uphill 중에 하나지만 볼림도를 재밌게 내려가기 위해서 오늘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round, but now's the time to cross the line.
물이 아직 안 녹았어요.
Show me what's inside that soul,
본격적인 uphill을 하기도 전인데 땀이 온몸에 흐르고 있어요.
bodies intertwined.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반도 못 올라왔는데 벌써 땀이 주렁주렁 매달렸어요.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they said so.
초파리들도 막 으, 초파리가 많네요.
You don't need to fall to the call, 'cause they said so.
아, 이 초파리들 좀 없앨 수 있는 약이 나오면 비싸도 사겠어요. 이래가지고 인도 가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around, but now's the time to cross the line. Show me what's inside that soul, I'll let you feel mine. Come on, let's let our mind and bodies intertwine. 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Show me what's inside that soul, I'll let you feel mine.
기네미재 정상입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김흥임도나 반송임도 갈 때 이쪽으로 내려가야 돼요. 저는 이쪽 편에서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까치포차 쉼터입니다. 까치포차 쉼터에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물 먹어. 쉬었다가 달리니까 너무 좋네요. 오히려 볼림도에는 날파리가 없네요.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안녕하세요. 와, 멋진데요? 볼림도 입구 쪽 연못 주변에 데크길을 조성해놨어요. 산책하기 너무 좋은데요. 저기 오리도 떠다니고 이쪽으로 길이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한번 가봐야겠어요. 걸어다니는 사람들 많이 없을 때는 데크길로 자전거 타고 한번 가봐도 좋을 것 같아요.
화원휴양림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마비정 쪽으로 보통 올라가는데요. 오늘은 반대로 그냥 도로 쪽으로 어필해서 내려올 때 마비정 쪽으로 올 거예요. 왼쪽으로 들어가면 마비정 벽화마을이고요. 저는 직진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햇볕이 그대로 비추는 도로 어필이긴 하지만 기내미째처럼 날파리가 많이 없어서 할만합니다. 휴양림 올라가는 쪽에 엠티비 체험 코스가 있는데요. 한번 올라갔다 와볼까요? 날파리가 별로 없으면 좋겠어요. 날파리가 많으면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아까 볼림도에는 날파리가 거의 없었는데 아, 여기는 완전 수십 마리가 뱅뱅 돌고 있어요. 이왕 진입했으니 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엠티비 태원 체험길 업힐 다 올라왔습니다. 초입에는 초파리가 많았는데 그래도 약간 올라오니까 좀 줄어들었어요. 요즘 더 천천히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등산객이 못 올라오게 돼 있지만 또 모르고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다운할 때 어, 브레이크 가능한 속도로 내고 가셔야 됩니다. 저는 뭐 원래 <laughs> 빨리 못 가니까 안전 속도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시원해. 비바람에 떨어진 나뭇가지가 많네요. 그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미리미리 표지판이 친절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엠티비 체험파크 재밌게 체험했고요. 이제 휴양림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거기 위에 가면 용연사, 아니 용문사, <laughs> 용문사가 있는데요. 물을 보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용문사에 왔는데 여기 물이 안 흐르네요. 와, 이렇게 <laughs> 날파리 보이세요? 휴양림 가서 식수를 떠야겠어요. 바로 내려갑니다. 어. 휴양림에 여기 멋진 물놀이 고-, 공간이 있습니다. 음, 물이 진짜 맑아요.
마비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비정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길을 완전히 깨끗하게 넓게 포장해놨어요. 여기 길을 마비정 벽화마을입니다. 어, 반대쪽으로 어, 왔던 쪽으로 오면 uphill은 짧아요. 길이 포장이 잘 돼서 편하네요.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휴양림 계곡물이 너무 시원해서 정말 발이 소름이 돋을 정도였어요. 그 시원함에 빠져가지고 휴대폰이 옷에 있는 것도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자전거 샵에 볼 일이 있어서요. 도로보다는 수목 싱글이라는 짧은 싱글 하나 넘어가겠습니다. 고장난 어, 라이트 마운트를 수리해서 갑니다. 이사 사장님 솜씨가 좋으세요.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나가서 그나마 좀 덜 더울 때 운동 잘했습니다. 휴양림 알탕도 너무 시원하고 좋았어요. 집에 가서 씻고 전화기 바꾸러 가야겠어요. <laughs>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